관절은 그야말로 관절로서의 역할만 하게 되거든. 근데 이제 그게 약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옳은 자세를 유지하면서 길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포지셔닝 훈련이 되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요 앞에 우리 또 동생이 한 명 앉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잠시 얘기를 하다가 아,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면 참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또 부랴부랴, 오늘도 부랴부랴 <laughs> 찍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자전거를 타시는 데 있어 가지고 기본은 어떤 그 본질에 대한 집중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통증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관리가 되게 중요하다 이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동호인들 중에서 이제 무릎 통증이나 특히 장경인대나 그리고 요 뒤쪽 근육이나 그런 쪽에 대한 부상이 가끔 보면은 보입니다. 피팅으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은 조금 잘못 생각한 걸 수도 있다. 피팅은 완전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동생도 예전에 런을 할 때 다리를 약간 무릎 앞쪽을 다친 경험을 가지고 세월이 지난 뒤에 자전거를 탔는데 어느 날 보니 여기가 또 아프더라. 그래서 제가 이제 역추적을 계속 하다 보니까 아, 그러고 보니 예전에 다쳤던 경험이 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 하면 뭐 자세나 뭐 스트레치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제가 항상 하는 표현이 그래요. 여러분들의 몸을 우리 무사의 검처럼 다스려라, 잘 준비를 잘 해라 라고 말씀을 평소에도 드리거든요. 제가 자전거를 그냥 올라타서 그냥 막 타고 그냥 흑흑흑 하고 그냥 하고 다음날 또 뭐 근육에 대한 근질을 체크한다든지 스트레칭을 한다든지 어떤 상태인지 살핀다든지 그런 거 없이 그냥 타고 그냥 내리고, 그리고 아프면은 피팅 받으러 가고. 이제 물론 피팅이 상당히 중요한 영역이기는 맞습니다. 영역은 맞는데 저 같은 경우 예전에 아마추어 선수 생활을 할 때 했던 피팅보다 지금은 한 1.5cm 정도가 더 내려갔어요. 안장 자체가. 그러면은 흔히 여러분들 무릎이 아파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요 정도 낮췄다고 해서 뭐 당장은 어디가 아프고 요 정도 올렸다고 해서 바로 뒤쪽이 뭐 너무 땡기고 그런 상황은 발생할 확률이 적습니다. 저도 십수년을 미친 듯이 타왔고 아마추어 입상 전국대회 1등을 하고 그래한 시절을 보냈고 엄청난 강도로 많이 탔을 때도 항상 제가 그때는 더 예민하게 만지고 섬유 하나하나를 만지면서 제가 관리를 했었기 때문에 통증이 전혀 없었고요. 선수 생활 그만두고 그 이듬해 좀 무거워진 몸으로 동생들하고 아주 가까운 칠곡보라고 하는 곳에 가볍게 타다가 다쳤습니다. 오른쪽 장경인대를. 그것은 뭐냐 하면 저처럼 이렇게 아주 강하게 탔었고 많은 훈련이 몸에 익은 사람도 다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때 다시 초심으로 가가지고 다리 근육 이완부터 해서 스트레칭에 정말 집중을 했었거든요. 코어 단련하고. 코어가 약하면 몸이 잡아주질 못하기 때문에 써서는 안 될 근육을 쓰기도 하고, 여러분들 이제 혹시 주변 사람들 보면은 자기 체력보다 더 강한 힘을 쓸 때 보면 다리 막 벌어지고 고개 돌아가고 이런 경우 본 적 있으실 겁니다, 아마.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평상시에 드리는 말씀이 너무 강하게만 탈 생각을 하지 말고 옳은 자세를 유지하면서 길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포지셔닝 훈련이 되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중요한 거는 매일 타고 강하게 타고 그런 게 아니고 본질은 자기 몸을 예민하게 다스리고 통증이 있는지 근육의 근질이 어떠한지를 살피고 모든 관절에 대한 유연성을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자전거를 올라타고 웜업을 해주고 내 스스로 몸이 풀렸다고 생각될 때 그때 본 운동에 들어간다. 라이딩에서도 그렇게 돼야 되는데 우리 동생들 보면은 매일 타는데 안 는다라는 사람들 보면은 어떤 그러한 것들은 아주 가볍게 차치한다든지 아니면은 무시한다든지 하고 그냥 자전거만 타고 처음에는 에너지가 있으니까 막 어택 쳐가지고 뭐 한 3분의 1 지점만 도달해도 이미 녹아가지고 뭐 헉헉대고 그런 경우들 많이 보면 왜 저렇게 같은 시간을 쓰는데 참 안타깝게 타는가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 하면 본질에 대한 이해가 좀 있어줘야 발전이 있다. 만약에 cadence 활동을 우리가 하잖아. 그렇게 했을 때 좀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있으면 그쪽을 집중적으로 단련해 주는 건 좋아. 그러면 그쪽이 강화가 되고 그로 인해서 다른 쪽의 관절에 무리가 덜 가게 되고 관절은 그야말로 관절로서의 역할만 하게 되거든. 근데 이제 거기가 약하게 되면은 뒤틀리는 움직임을 보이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래 볼 수 있지. 그래서 자기 몸을 자전거 타는 것만이 아닌 좀 집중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으면 단련을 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허리 디스크 환자였기 때문에 코어 단련 운동을 진짜 미친 듯이 했어요. 남들이 와 진짜 저 사람 왜 저 정도까지 해야 되냐라고 얘기 들을 정도로까지 했고 결국은 기립근 강화와 코어가 강화됐고 둔근 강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고관절의 유연성을 키웠고, 그때부터는 그냥 평로라 위에서 완성된 페달링으로 전국 대회에서 뭐 1등하고 그렇게 했던 시기가 있었는데, 뭐 모두가 쉽게 뭐 1등을 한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수 있지만 어쨌든 정진하는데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본질이 중요합니다. 본질. 여러분들은 항상 다리에 유연성을 가져야 되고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습관이 되주시면 좋겠다. 그러면은 약간의 피팅 변화에도 어떤 그 페달링의 포지션이 바뀌고 어떤 자세가 바뀌고 그런 부분이 되는 것이지, 그걸로 인해서 무조건 통증이 생기고 요만큼 낮추니까 통증이 사라지고, 이제 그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유연성의 부재에 대한 문제다. 나는 예전부터 그렇게 보거든. 유연성이 너무 떨어지고 어떤 몸이 부드럽지 못한 것에 대한 문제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또 뭐 약간 올리고 어떻게 하니까 편하고 이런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피팅을 보는 거고 하지만은 제가 보는 피팅의 한 50% 이상은 본질에 대한 것과 그리고 이제 대화에 대한 부분과 어떻게 탔는지와 어떻게 입문해서 지금까지 어떻게 해서 무릎이 아픈지 그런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디를 강화해야 하는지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저는 이러한 스타일로 제 나름의 피팅을 보고 대화를 하고 그 원인을 찾고 하는 것이고, 이렇게 했는데도 뭔가 또 약간의 해소가 덜 되는 것 같으면 더 잘하는 피팅 룸에도 한번 가봐라. 그거는 저는 이제 그렇게도 평소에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영상에서 주된 요점은 뭐냐, 일단 몸은 항상 부드럽고 유연한 상태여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기초가 돼야지 부상이 없어요. 그것이 부상을 막는 가장 기초고, 그것이 전제가 됐을 때는 코어도 단련되고, 전제가 됐을 때는 피팅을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바꿨을 때는 자세가 바뀌고 페달링이 바뀌고 주법이 바뀌고, 본질에 대해서 좀 많이 집중하시고 그래야 성장이 있습니다. 뭐 어떻게 납득이 되나? 그래서 뭐 이 영상 하나로 뭔가 엄청난 메시지를 드릴 수는 없는 것인데, 자기 몸이 무사의 검이다라고 생각하고 아끼고 사랑하고 민감하게 예민하게 다스려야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제대로 된 퍼포먼스를 낼 수 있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몸이 준비가 된다. 그렇게 정리를 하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